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영민의 개인택시입니다. 네, 오늘도 인천 성실매매상사 이용균 대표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개인택시 전반적인 시세하고요. 그 다음에 양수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 인천 성실상사만의 무기죠. 이행각서, 그리고 양수자들이 차를 살 때 그냥 면허만 거래하고 싶은지 아니면 차하고 같이 붙어 있는 거 원하는지 이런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개인 택시를 양수하시려면은 양도인 차량을 번호판이라고 그러죠.
네.
그거를 이제 양수를 하셔야 되는데 드문드문 불법을 저질러서 몰래 파시는 분들이 있으셔요.
네.
아직까지는 면허증이 죽지 않았는데 음주운전해서 지금 재판 중인데 난 팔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미 음주운전을 한 그날로 면허는 이미 죽은 거예요. 그런데 억울하니까 소송을 걸지요. 행정심판이라든가 이런 거 하는 기간 동안 아직은 살아있단 말이에요. 운전면허증이. 이거를 그 사람들은 모르고 그냥 얼른 팔고 가는 거야. 근데 그게 나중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1년이고 2년이고 있다가 재판에서 졌어. 당연히 음주운전 했는데 이길 리가 있겠어요? 죽은 면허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3년, 4년 이렇게 된 것도 발각이 돼서 와요.
음, 음,
그렇게 양수인은 꼼짝없이 1억 2,400만 원을 다 손해보는 거예요.
음,
그런 거를 우리 성실상사에서만큼은 제가 책임지고 일단 이행각서를 써서 해드리겠다.
그렇죠. 네.
1분 안에 그냥 다른 차로 교체해 주던지 아니면 돈으로 변제해드리고 저는 양도인하고 구상권 청구를 해서 제가 받아냅니다.
네. 실제로 인천에서도 한 건 있었고 용인에서도 한 건 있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럼요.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뭐 이게 off the record긴 합니다만 서울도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런 매물들이 아직도 이제 돌아다니고, 이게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뭐 형사건에 휘말린 사례들이 많잖아요.
네.
뭐 1심, 2심, 3심까지 가면 대부분 5년 뭐 그 이상도 가게 되는데, 그런 매물들이 실제로 조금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좀 들었거든요.
가죠. 지금 당장 우리 인천의 개인택시 조합에 벌써 탄원서가 앞에 좀 써달라고, 음주로 죽은 거야.
음, 음, 음,
근데 생계니까 좀 살려달라.
음,
그래갖고 서명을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번호판을 적어왔어요.
네.
이거는 내가 매매를 못한다. 1년에 보면 한 10건씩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요.
인천에만 10건이면 서울로 치면은 엄청 더 많은 숫자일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양수 예정자들이 개인택시 면허를 구매할 때 보통 차하고 같이 있는 거를 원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면허만 원하시는 분도 있는데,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첫째는 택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사장님은 처음 해보시니까 중고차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왜? 하시다 보면 이제 정신이 없다니까요. 손님 찾으랴, 콜 잡으랴, 정신이 없어요. 상대방 차량을 못 보면서 끼어들기 할 때 상대방이 와서 내 차를 건드린단 말이야. 새 차는 지금 보통 차 가격이 3천, 4천 다 가잖아요. 그럼 사고 한번 나면 절반으로 가격이 폭락해요. 감가상각가 되는 거지. 또 한 부류는 아유 난 그래도 남이 타던 차 하기 싫다. 새 차로 조심조심 해야 되겠다. 그러한 분들이 두 부류로 나눠져요. 저도 오랫동안 개인택시를 했고 처음에는 중고차로 한번 경험 삼아 해보시라 하고 권유를 해드려요. 그런데 요새 보면 중고차까지 나오는 차들이 잘 안 나와요. 다 자가용으로 본인이 탈 수 있어요, 이제. 옛날에는 그 LPG 차량은 장애인만 탔거든. 그러니까 아우 내가 좀 아깝게 탄 차니까 번호판만 팔고 차는 내가 자가용으로 이전해서 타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10분 중에 한 7분은 그렇게 하시고, 또 나머지 분들은 이제 수출가가 제법 나와요. 중고차가 비싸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사업을 하는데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저께도 우리 이영민의 개인택시 네이버 카페 이용균 대표님 통해서 거래하고 만족 후기가 한번 올라왔어요. 우리 대표님께서 써주는 이행각서가 가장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시면서 후기를 주셨는데,
한 5천만 원 정도가 사업자금이 부족했는데 제가 빌려드렸어요.
네.
이자 없이. 며칠 빌려주는 걸 뭘 이자를 받아요. 어차피 없어서 시작하시는 분인데 그냥 제가 직접 무이자로 해서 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셔요.
요즘 인천 개인택시 시세는 좀 어떤가요?
제가 오랜 세월을 이걸 하다 보니까 흐름을 좀 읽을 줄 알아요. 항시 보면 여름에는 손님이 좀 덜해요. 택시 손님이 없다 보면 항상 1, 200 떨어집니다. 가을 되면 이제 찬바람 불고 모임이 이제 많잖아요. 점점점. 그러다 보면 해마다 올라요. 그래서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 그 개인택시 양수 신청을 하려고 교육받는 그분들이 10,000명씩 접수를 한답니다. 예. 근데 10,000명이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언제든지 양수 교육받을 사람이 줄 서 있어. 그러면서 먼저 좀 구해달라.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이번에 두 분이 또 지금 먼저 급하게 해달라 하는 분들이 있으셔요.
오늘 기준으로 11월 25일 화요일인데요. 인천 개인 택시 시세 얼마입니까?
1억 2,400.
1억 2,400만 원.
네네네.
서울도 지금 1억 1,500인데요.
네.
매물이 지금 씨가 말랐고 인천은 매물 좀 있나요?
아. 인천도 씨가 말랐습니다.
연말까지는 아무래도 계속 양수세가 몰리다 보면 매물이 조금 부족할 수 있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오랫동안 이 사업을 하시면서 서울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고 개인 택시 시세를 쭉 봐오셨을 텐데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갑자기 가격이 폭락하면 어쩌냐, 똥값 되면 어쩌냐.
네, 네. 네. 그냥 우스갯소리로 폭락하면 제가 물어드릴게요.
<laughs>
<laughs> 그 정도로 자식 있고 폭락을 할 수 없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첫째는 지금 정년 퇴임 40대 은행 직원들이 명퇴를 받는데 40대에 경비를 가겠어요? 막일을 하러 가겠어요? 택배를 하러 가겠어요? 그래도 내 재산 까먹지 않는 정년이 없는 보장되는 이 개인택시 업계로 몰려들 수밖에 없어요.
수요는 엄청나게 계속 늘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금 걱정하는 게 자율주행차 뭐 이런 걱정하잖아요. 우리 세대의 자율주행차가 택시로 될라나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는 골목길이 많아. 땅덩어리가 좁아서 뺑 골목인데 골목을 어떻게 자율주행이 들어가요? 힘들다고 봐요. 폭락은 없다.
여러분 들으셨죠? 폭락은 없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이택교를 했는데 아마 역대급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한 60여 분 오셨고요.
아, 어,
근데 그분들 중에서 제가 좀 인상적이었던 분들이 현직 공무원들, 소방관만 두 분이 오셨고요.
네. 음, 네.
또 그 중에 한 분은 또 인천 분이셨어요.
네.
한 분은 경기도 하남에서 하시는 분이셨고, 또 한 분은 이제 농협에서 퇴직하시는 분들.
네. 네. 음.
약간 요런 분들이 요즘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많이 오셔요.
그리고 또 제 구독자님에게 들은 얘기인데 경찰서장 뭐 이제 요런 분들 많이들 온다고 하는데
음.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거든. 심지어는 엊그저께 25살짜리 분도 오셔서 계약을 하셨고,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요. 그리고 경찰서장은 뭐 허구한 날 오고요.
<laughs>
은행 직원들 허구한 날 오고, 공무원 직 하다가 지금 3급 사무관이에요. 지금 현직에 있는데 정년 5년 남았는데, 아, 못하겠대. 미리 그냥 해야 되겠대. 노후 대책하기 위해서 정년이 없으니까. 앞으로는 진짜 개인택시 괜찮다.
자, 그리고 오늘이 11월 25일인데 오늘부터 인천공항 제1터미널 배차제가 좀 바뀌어요.
아, 예.
이전 같은 경우에는 서울차는 서울, 인천차는 뭐 인천 이런 식으로 다 구역을 나눠서 뽑거나 시계외 뽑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다 뭉쳐서 순번제로 배차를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현장의 목소리를 제가 좀 들어봤더니 아무래도 인천차에게 조금 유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
네네네. 음.
왜냐하면 서울차들이 2시간 기다렸다가 인천 시내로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어떤 지금 좀 변화 속에 있고요. 아무래도 인천이 공항하고 항만을 끼고 있는 도시다 보니까 인천만의 특색 영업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전 세계인이, 그죠? 인천공항을 이용합니다. 김포공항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거의 택시 아니면 짐이 있으시면 대형차, 벤티 요거를 이용하셔요. 거기 가보면 다 장거리예요. 수입이 월등히 낮지요. 서울은 가보면 짜증난대요. 너무 시간이 걸린대. 갔다 오면 그냥 반나절이래요. 무슨 가서 서울에서 손님을 또 태우고 인천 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편도야, 편도. 왕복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수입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안 갈라 그래, 인천 사람들은 서울. 그래서 서울 사람들이 서울 개인택시 팔고 인천으로 많이 온다니까요. 지금도. 인천은 워낙 땅덩어리가 넓잖아요. 서울은 그냥 정해져 있는데 아파트 질라 그러는데 인천은 계속 바다 매립하면 돼. 그리고 신도시가 계속 뻗어나가, 뻗어나가. 인천이 서울보다 1,000만 원이 비싸요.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안하게 해야 되겠다. 운전이 제일 스트레스가 뭐예요? 도로 막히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다들 인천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이제 앞으로는 거주지역이 폐지되잖아요. 우리 인천도 거주지역 내년쯤에 폐지될 거예요. 양도 제한 또 내년에 좀 폐지되거나 완화될 것 같아요. 되게 되면 젊은 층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왜? 한 번 들어오면 5년 동안 묶이잖아.
개인택시 값은 똥값은 안 된다. 금값은 된다. <laughs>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천만의 장점까지 이렇게 짚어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인천 성실 매매상사 이용균 대표님 만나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여러분 개인택시 매입하시거나 판매하실 때는 어디 멀리 찾지 마시고요. 여러분 많이들 이용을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